안녕하세요, 따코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탕후루 타워라는 거를 한번 해보려 하는데요. 자, 일단 어떤 탕후루인지 맞추면서 올라가 보세요 라고 하는데, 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 렉, 오로로로. <clears throat> 제가 오늘 다시 올라간다. 으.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아팠었는데 좀 잠을 자고 나니까 좀 나아졌어요. 다행이에요. 헤헤헤. 제가 닌텐도로, 아, 이건 닌텐도로 동물의 숲을 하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커비 좋아하시나요? 전 커비를 너무, 커비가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예쁜 것 같아서 참 좋아합니다. 얘는 제가 뭐, 제가 추측하기에는 딸기탕후루인 것 같아요. 오오오오오. 어, 그렇네요. 맛있겠다. 제가 탕후루를 원래는 잘 먹었는데 요즘은 안 먹어요. 왠지 아세요? 아니, 탕후루를 먹으려 했는데 탕후루에 있는 딸기가 제 주먹만 했어요. 진짜. 이야, 나, 이- 저, 그거 먹으면서, 와, 이 생각했어요. 와, 그게 엄청 달고, 탕후루, 딸기 탕후루 맞네요. 이건 아무래도 귤 같아요. 귤. 저쪽 노란색은 파인애플 같네요. 아무튼, 이야, 저 그거 먹으면서, 와, 설탕 코팅이 엄청 두껍고, 엄청 달고, 저 처음, 뭐, 그렇게 큰 탕후루는 처음 봤어요. 이야, 뭐죠? 왕, 내가 이쪽 안에 사, 잠겨있어. 가, 타, 강아지는 혼자 공중부양하고 있네요. 이야, 짜, 화, 짜, 미. 예, 제 캐릭터의 킬포인트는 우유, 우유 가방, 사이언스 가방, 그리고 코브라, 그리고 밑에 있는 블루베리 강아지입니다. 아, 오랄랄랄랄랄. 어, 잠만, 잠만. 하! 아!
뇽뇽뇽뇽. 후. 예! 뭐지, 이제? 이제 어디 들어가야 돼? 음, 떨어졌다. 잉. 괜찮겠죠? 아! 여기서 탕후루를 살게요. 오, 탕후루다. 왕, 맛있겠다. 저번에 아까 전에 말한 그 대왕 딸기 탕후루를 먹고 나서 탕후루를 이제 끊었는데 <clears throat> 길 가다 보면은 엄, 엄마께서 탕후루 먹을래? 하는데 약간 입맛이 다셔지면서도 그 좀 엄청 큰 딸기 탕후루 먹느라 그 고생했던 제 이빨 때문에 어, 두 번 다시 먹지 않기로 좀 약속을 했습니다. 엄마랑 아, 엄마랑 저는 아, 왜 자꾸 떨어지냐? 나 말, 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무튼 좀 탕후루를 엄마랑 저랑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 저는 그 딸기 대왕 딸기 탕후루 먹고 그만 먹게 됐고 <clears throat> 엄마는 왠지는 모르겠는데 탕후루를 끊었다고요? 끊었더라고요. 야, 야, 야. 됐다. 하! 점프! 후아차! 예! 야! 됐다, 됐다. 근데 탕후루가 요즘 인기가 한물 갔더라고요. <clears throat> 이제 겨울이라 그런지. 역시 겨울에는 탕후루보다 호빵, 어우! 왜 이래, 이래. 붕어빵, 그리고 <clears throat> 호빵, 호떡, 군고구마, 오뎅! 이런 게 더 끌리고 맛있나 봐요. 역시 겨울 간식 히어로즈는 절대 못 이겨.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아. 다른 거 해볼까? 제 못하는 나 못 깨봤는데. 음. 스피드런이나 할게요. 아니요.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 맞나? 여기 맞아? 아니네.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빠. 다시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 여기 맞냐? 아, 여기 있다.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 아, 침이 마를 것 같아. 제가 오늘 몸살이 있었는데 잠을 자고 나니까 좀 나아졌어요. 나아졌으니까 이렇게 영상도 찍고 그러겠죠? 방금 돌고래 소리 났네요. 누누뉴 나냐냐냐. 내가 요즘 감식초라는 짠 찜질방 음료에 빠져갖고 지금 너무너무 좋아해요. 감식초가 약간 톡 쏘는 맛이 있다랄까? 뭐냐면 그 찜질방에서 감식초를 하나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감식초 러브를 하게 된 거죠. 감식초 한번 먹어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저 그거 엄마도 반하고 아빠도 반해갖고 지금 아예 쿠팡에서 감식초를 샀답니다. 후! 떨어져. 후! 얍! 짜파! 야! 오, 투명이네. 예쁘다. 예뻐. 제가 이 speedrun을 좀 하, 했거든요. 이제 한 오, 저쪽 위에 오십오 퍼센트라고 써져 있는데 제가 열심히 한 걸 보니까 너무 제 자신이 기특합니다. 네. 짜파. <clears throat> 저 그 다른 게임들도 하고 싶은데 재밌는 게임 같은 거 추천 좀 해주세요. 슝, 슝, 슝. 그냥 그만해야겠어요. 음. 여러분들 안녕.